자, 오늘의 볼 피드백은 푸노님의 어, 더 리퍼 혹은 아니면 사신이라 불리는 플레이어 정도로 제목을 생각 중이라고 하시는데 둘 다 개구려요. 더 리퍼도 구리고 사신이라 불리는 플레이어도 개구리입니다. 자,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 살려는 줄게 목숨값은 내놔. 뭐 요것도 그냥 요 제목 어떻습니까? 살려는 드릴게. 아, 요 제목 괜찮지 않습니까? 살려는 드릴게 좀 제목 괜찮지 않나요? 저는 이 제목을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근데 일단은 어, 어떤 소설이었냐면요. <laughs> 일단 굉장히 중이병이에요. 그러니까 중이병이 적당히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진짜 정말 너무 심하게 중이병이에요. 도저히 감당이 잘 안 됩니다. 아, 진짜 읽는 내내 그 항마력이 딸려서 좀 많이 힘들었던 그런 소설이었는데, 자, 일단은 어 무슨 내용일까요? 음. 자, 무슨 내용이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는 일단 뭐 못했다 안 왔다 이거는 이 수정은 뭐 간단한 거였고, 일단은 가면은 자, 우리 인간은 모두 태어날 때 이러한 문장을 보게 된다. 당신에게 주어진 할당량이 책정되었습니다. 이 세계관은 이 자기가 어, 그 처음 어렸을 때부터 뭔가 이 할당량이라는 게 주어진 것 같아요. 야, 할당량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할당량이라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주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자, 주인공이 이제 개체 유한식이 이게 주인공이고, 개체 한영우에 대해서 이 뭔가 이 이런 메시지를 딱 봐요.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 나도 같은 마음이었어. 이게 무슨 소릴까? 이게 무슨 소릴까 했는데 갑자기 이 한영우라는 놈한테서 이 카톡이 날라옵니다. 야, 야동 그만 보고 우리 집으로 튀어와 개새끼야. 이것만 보면 친구 같죠? 이것만 보면 친구 같아. 이것만 보면 친구 같은데 사실 이놈은 주인공을 그 학교 폭력을 하던 놈이었어요. 주인공을 괴롭혔던 놈이었어요. 주인공을 이제 지속적으로 괴롭혔던 놈이었는데 나중에 나와요. 이게 초반에 나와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나중에 나오거든요. 나중에 나오는데 얘가 이제 주인공을 괴롭히는 애예요. 괴롭히는 애인데 자, 갑자기 어 갑자기 얘가 주인공이야. 어차피 사람일 세상 규칙을 따를 필요 있어? 이러면서 갑자기 뭔가 이상한 생각이 머릿속에 딱 뛰어듭니다. 맞아, 따를 필요 없어. 너는 노예가 아니잖아. 딱 이러면서 뭐지? 이러면서 씨발 뭐, 뭐지? 이러, 이러는데 갑자기 여기부터 갑자기 엄마라고 부르는 여자를 밀쳐. 굉장히 부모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을 갖고 있는 친구인데 이제 엄마라고 부르는 여자를 밀쳐내고 어 이제 식칼을 짚고 바로 갑니다. 그래서 <laughs> 이 한영우를 죽여요. 아, 얘를 죽입니다. 한영우를, 자기를 괴롭혔던 이 이놈을 죽여요. 죽인 후에 갑자기 개새끼를 죽여 차분해. 그러니까 이미 죽었어. 이 사이에 뒤져 있어요. 이 사이에 이미 뒤져 있거든? 이 개새끼를 죽여 차분해진 상태로 순대, 순댓국밥을 갑자기 왜 먹죠? 그러니까 사람을 죽여서 도망을 쳐야 되는 상황인데, 이 살인사건 뉴스에서 뉴스에서도 살인사건이 일어났다고 막 떠들고 있어. 근데 순대국밥집으로 들어갑니다. 국밥이 먹고 싶었나? 배가 굉장히 고팠던 친구 같은데, 나 같았으면 배가 고팠으면은 도망치는 입장이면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사가지고 가 도망쳤을 것 같은데, 여튼 어쨌든 그런 건 별로 상관없이 국밥집에서 국밥 한 그릇 싹 때리다가 이제 아줌마한테 들킬 뻔해요. 아줌마한테 들킬 뻔 하는데 아줌마는 되게 운 좋게 어, 아줌마 뭐해 저거 타잖아 이래가지고 아줌마가 이제 주인공 얼굴 살짝 보려고 하다가 이제 어 물 막 음식이 타니까 어머머 내 정신 좀 봐 이러면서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들어가 버리게 되는데 어, 일단, 일단 여기까지 왜 죽인 이유가 안 나와요. 참고로 나는 이제 이 내용을 다 읽어가지고 왜가 괴롭힘을 당했고 그것 때문에 죽였다는 걸 알지만 여기까지 왜 죽였는지 몰라요. 그래서 독자들은 읽을 때 이게 뭔 내용이야? 아니, 씨발 왜 죽여? 아니 갑자기 뭐 진짜 죽인 거야? 뭐지? 뭐야? 이런 상황입니다. 저도 이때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코멘트를 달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경찰들이 오죠. 당연히 뭐 대낮에 어, 식칼로 남자 하나 학생의 배를 후벼 팠는데 당연히 경찰에 걸려서 경찰이 오는데 운 좋게 운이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주인공이 여기서 또 납치됩니다. 그러니까 경찰에게 쫓기고 있던 와중 있던 와중 누군가가 주인공을 납치. 아, 그러니까 주인공을 데려가죠. 예, 주인공을 데려가는데, 자, 이 누군가가 누군 중요하죠. 이 누군가들의 이 약간 비밀 결사 같은 건데, 이 뭔가 이 처음에 이 나왔던 이 할당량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이 세계, 그냥 제 대충 들으면은 이 세계가, 이 세계가 오 년 후에, 어, 뭐 몬스터 나오고, 나오고, 뭐 괴물 나오고, 이런다는데, 그러니까 뭐 멸망한다, 멸망한다, 어? 오 년 후에 멸망하는데 이거를 미리 깨달은 어 깨달은 자. 아, 이 깨달은 자. 이게 주인공이에요. 이 깨달은 자인데 이게 아홉 이게 아홉 편 이게 뭐 아홉 명 정도인가? 하여튼 뭐 이렇게 있대요. 하여튼 어쨌든 이 주인공이 깨달은 자가 돼서 얘네들은 이 깨달은 자, 이 자기의 뭔가 어, 각성한 자들끼리 모인 비밀 결사 같은 데서 얘네 주인공을 데려갑니다. 주인공을 데려가는데, 자, 주인공은 여기서 진짜 어 음, 자, 이러면서 좋지, 동료 아주 좋지, 씨발 존나 좋지 이러면서 어 대사가 그냥 서로 지키려고 아둥바둥. 난 그런 거 좋거든, 좋아하거든. 책에서도 자주 나오잖아. 물론 난 살, <laughs> 어, 자, 씨발, 아, 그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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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여튼, 오케이. 어쨌든 너무 중이병적인 대사를 하게 되는데, 자, 아, 자, 여기서 나에게 허락된 게 게임이랑 책 읽는 것뿐이었어? <laughs> <laughs> 오케이, 확인. 근데 게임이랑 책 읽는 것까지 할 수 있었으면. 오케이, 저는 됐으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주인공은 게임이랑 책 읽는 것밖에 허락되지 않은 그런 존재였어요. 자, 이런, 이런 존재였는데, 자, 갑자기 어 각성자여, 내 차근차근 알려주도록 하지. 그 정도의 참을성은 있는가? 날 어디 망나니로 보는 거야? 대체 왜 이 앞선 내용을 보고 너를 망나지 망나니라고 생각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니, 난 이게 이해가 안 가. 얘가 갑자기 각성하자마자 식칼 들고 뛰쳐나와가지고 사람 하나 배떼지를 후벼 팠는데 너를 망나니라고 생각하지 않을 이유가 대체 뭔지? 누가 봐도 망나니 아닌가? 여튼 어쨌든 어, 자, 자, 영감템 도움 안 되면 죽여버릴 거야. 잘 들어. 너가 망나니가 아니라고 하지 않았나? 근데 갑자기 얘 보고 영감탱 당신 도움 안 되면 죽여버릴 거야. 잘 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도움이 <laughs> 망나니 아니라며. 어? 자, 어쨌든 주인공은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던 친구였고, 뭐 어쨌든 해서 뭐 복수를 이뤘어요. 복수를 이뤘는데, 자, 이제 그러면서 여기 mad scientist라고 불리는 이상한 여자가 나와요. 이 부루, 이 여자가 이 mad scientist라고 하는 여잔가? 하여튼 뭐 어쨌든 정확하게 여기 있는 나도 아, 내 말의 여자는 코웃음 쳐나겠다. 뭐 요런 느낌으로 여자가 한 명 나오는데 그 여자한테 레이디, 내가 매력적인 건 알지만 <laughs> 아니 씨발 주인공 성격 대체 뭐야? 이 새끼 망나니 뭐야? 뭐 하나? 그러니까 주인공 대체 무슨 성격이죠? 아니 주인공 성격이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주인공 성격이 뭔지, 이게 찌질한 놈인지 또라이 놈인지, 아니 또라이 놈인 것 같긴 한데 재수없는 놈인지, 막 이래서 인기 많은 남자란 이러면서 아 진짜 통, 통스럽다. <laughs> 씨, 씨발. 이러다가 음, 아, 그러면서 이제 납치당한 데가 비밀 결사 있는 그런 데잖아. 근데 휴대폰을 꺼내놓고 인터넷을 연결합니다. 아니, <laughs> 얘가 경찰을 피해서 참고로 도망가던 중이었어요. 경찰을 피해서 도망가던 중이었는데 인터넷을 연결을 해요. 자신의 위치가 노출될 걱정을 왜 하지 않는 거지? 오면은 다 그 식칼로 다 그냥 어? 즉사시켜버릴 수 있어서 그런가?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잠에 드는데 음 <laughs> 내용이 너무 중이병이에요. 도저히 감당이 감당이 안 됩니다. <laughs> 내용이 아, 진짜 내용이 너무 감당이 안 돼서. 그리고 주인공의 심리묘사 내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이 독자들의 공감을 얻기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행동의 개연성이 잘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laughs> 주인공 성격이 진짜 너무 왔다 갔다 거립니다. 대체 어떤 캐릭터인지를 모르겠어요. 특히 예, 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죽이는, 식칼로 죽이는 장면도 너무 뜬금없는 전개라고 느껴져요. 이 전개를 쓸 거면은 사실 앞에서 이 한영호에 대한 인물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설명을 해야 된다고, 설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 주인공은 그냥 또라이로밖에 느껴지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게 주인공의 성격을 일단 우선 좀 하나로 잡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인공이 너무 성격이 왔다 갔다 거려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가장 피드백을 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제 피드백이었습니다.